지난달 말부터 또 이번 달 초에 보통 우리가 더 깊은 묵상 세미나를 하면서 성경의 아웃라인을 먼저 좀 잡아두고, 그러면서 큐티가 다른 곳으로 가지 아니하고 또 성경 큰 흐름 안에서 큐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가 더 깊은 묵상 세미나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대화법 세미나 때문에 조금 밀리기도 했고, 또 이 이사야를 두 달 반 동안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팔월 말에 말이나 또 구월 초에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성경의 특별한 교관들을 아웃라인을 잡지 못하고 콰이어트 타임을 하다 보니까 좀 힘들어 하신 분들이 몇 번 계셔가지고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엘에이도 그렇고 또 이렇게 오렌지 카운티도 그렇고 이사야에 대해서 이렇게 개관을 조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느꼈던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정말 이사야는 놀랍, 놀랍도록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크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어쩜 이렇게 성경과 정말 성경 육십육 권과 또 이사야 육십육 장이 똑같을 수 있을까? 정말 이사야는 오늘 마지막까지 복음만 외치다가 톱으로 순교하게 되어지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마지막까지 오늘 복음을 외치다가 십자가에 돌아가게 되어지고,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정말 소명자는 소명으로 사는 것이지 이 땅의 열매를 바라보고 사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큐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콜링을 받았다고 하면, 사명자라고 한다고 하면 오직 사명에만 포커스하고 그 사명을 향해서만 우리가 달려가는 귀한 인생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사야는 오늘 육 장의 말씀에서 자기가 부르심의 소명을 받았고, 그 소명이 이 유다 백성이 망할 때까지인데 자기가 마지막 순교하는 그 순간까지도 유다 백성이 돌아오지 못하는 그 시대에, 자기 시대에 복음을 전해도 열매를 보지 못하는 그러한 사명자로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그런 면에서 우리 또한 사명자로 살아가면서 끝까지 주의 말씀, 끝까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전하고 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귀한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된 말씀입니다. 자, 오늘의 배경을 잠깐 한번 살펴보면 하나님은 믿음으로 굳게 서는 것을 돕기 위해서 징조를 강구하라고 아하스에게, 아하스 왕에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 왕은 불순종하게 되죠. 노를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어, 왜 그렇게 했습니까? 아마 주변의 강대국을 의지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 한번 살펴보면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면 징조를 구하라고 했지만 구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식으로 말을 하는 아하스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십삼 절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주시는 그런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동행의 말씀이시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로 이십오 절에 보면 아람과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의 멸망까지를 예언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자, 이런 본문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 마음의 가운데 와닿았는지요? 저는 십이 절 말씀이 제 마음 가운데 와닿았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자, 십일 절에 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구하라고 했는데 오늘 아하스는 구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왜 그렇게 했는지 궁금하기 때문에 저는 이 말씀이 와잡혔어요. 왜 그랬을까요? 열왕기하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이 앗수르의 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나는 이런 경우가 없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생각은 이런 생각들이었습니다. 모든 부분들이 잘 돌아갈 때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습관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거죠. 진짜 좋은 상황이든 나쁜 상황이든 정말 하루에 열두 번은 떡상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묵상해 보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참 부족했구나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사랑하는 큐티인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 이 아하스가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것은요, 자신이 살아나갈 구멍을 만들어 놔놓고 오늘 변명하는 그러한 모습이잖아요.
우리의 삶들 속에 콰이어트 타임을 하지만, 우리의 삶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은 하지만, 오늘 삶 가운데 내가 어떤 생활의 보험을 다 드러나 놓고 오늘 위험한 모든 부분들은 다 늘어놓고 정말 안전한 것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려고 하지 않는, 헌신하려고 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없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 속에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거죠. 아하스는요, 자기가 빠져나갈 구멍을 딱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 놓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 라고 하는 오늘 가식적인 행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마지막까지 순수하고 마지막까지 깨끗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저 또한 하나님 앞에 참으로 신실한 시간, 정말 거짓 없이 내려놓는 시간은 저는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기도하는 시간만큼은, 오늘 큐티하는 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뭔가를 내가 백그라운드에 뭐를 깔지 않고 그저 완전히 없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콰이어트 타임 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시간마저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트릭을 쓰고, 이 시간마저도 하나님 앞에 뭔가 바리케이트를 치고 우리가 콰이어트 타임을 하거나 기도를 한다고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이 아하스의 왕의 이런 행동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콰이어트 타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이 시간만큼은 진정으로 신실하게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솔직히 말해서 적용까지는 못 간다 할지라도, 그렇죠? 우리가 삶 가운데 바쁘게 살다 보니까 적용까지는 못 간다 할지라도 그 기도하는 순간만큼, 큐티하는 순간만큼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우리가 감당해야만 우리가 은혜가 우리 속에 충만하게 되어지고 그 충만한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낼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하스의 왕을 바라볼 때 그가 백그라운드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하수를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트릭을 쓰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콰이어트 타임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삶의 보험을 다 만들어 놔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적당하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적당하게 주님 앞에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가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정말 기도하는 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 콰이어트 타임으로 올려드리는 시간만큼은 진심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가장 순수한 가슴을 가지고 가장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가 적용까지는 못 간다 할지라도 그저 말씀 보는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과 일대일로 정말 개인적인 깊이 있는 만남을 통해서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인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